아, 5천억! 야. 네, 안녕하세요. 명장 예능게임 방송의 명장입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군주 온라인 무자본 창술가편. 이번 컨텐츠는요, 여러분들께 이벤트 리뷰 소개할까 합니다. 자, 바로 오른쪽 하단에 이벤트를 클릭하면 실버데이 이벤트가 있는데요. 이 실버데이 이벤트에 대해서 여러분께 설명을 하고 리뷰를 하고 한번 제가 직접 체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클릭하시면은 요런 창이 나올 텐데, 기간은 2019년 7월 9일부터 2019년 8월 6일까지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네. 내용은 최고의 명품 반지, 커플 은반지로 지금 고백하러 왔는데, 여러분들 고백할 사람 있나요, 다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렇게 조용하네요. 네, 알겠습니다. 아이템몰에서 화려한 큐빅을 구매해서 경복궁에 위치한 보부상 NPC한테 커플 은반지 세공을 의뢰하라고 합니다. 세공된 커플 은반지를 고백하고 싶은 사람한테 선물하면 사랑이 이루어진다고 하네요. 이렇게 소리하지 마! 무슨 사랑이야. 상처만 더 받지. 까이면 어떡할 거야. 화려한 큐빅은요, 아이템몰에서 바로 V코인, 캐시로 구매가 가능한데, 여러분들 편법이 있습니다. 무자본분들 캐시 없잖아요. 대상전에서 구매하시면 돼요. 경복궁에 있는 보부상 NPC한테 커플 은반지 세공을 의뢰할 수 있는 아이템이며, 세공 의뢰 시에 커플 은반지 프로포즈 상자를 획득할 수 있대요. 화려한 큐빅을 써서 커플 은반지를 얻을 수 있다라고 하네. 아, 의뢰할 수 있다고 하네. 커플 은반지는 보부상 NPC한테 화려한 큐빅을 커플 은반지로 세공 의뢰 시에 획득할 수 있는 아이템인데, 사랑하는 사람한테 고백의 용도로 사용할 수 있고요. 사용 시에 고백할 상대의 캐릭터명과 고백 메시지를 입력할 수 있고, 상대방이 고백을 수락하면 두 캐릭터에게 오로라와 공방 및 경험치 상승 효과가 적용된다고 합니다. 효과는 게임 시간 1일, 실제 시간 약 48분 동안 캐릭터에게 반짝이는 오로라 활성화 및 공방 30% 이거 받고 또 중복된다고 하네요. 사냥 및 제조 경험치 300% 향상 효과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네. 프로포즈 상자는 커플 은반지 1개에 세공 의뢰 시에 프로포즈 상자 1개 획득을 가능하다고 합니다. 획득한 프로포즈 상자 개봉 시 다양한 아이템들 중에 한 가지 상품을 획득할 수가 있다고 하는데, 제일 중요한 건 이거죠. 그래서 커플 은반지 의뢰하면은 뭘 얻을 수 있냐. 와, 어사망문수 떴네요. 네. 자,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거는 나머지는 별로야, 솔직히. 별론데 이제 중반 이후부터는 쓸모가 있어요. 예. 하나씩 찝어봅시다. 뭐 돈 되는 거면은 뭐 견우강림, 직녀강림 뭐 몇천억, 몇백억 하고요. 우주바이크 몇천억, 유랑목마 몇천억 하고, 네, 1, 2, 2천억 할 거야 아마.
정확한 시세는 봐야 되겠지만 항상 변하니까요. 1분 1초마다. 사령술사 뭐 요런 지금 이게 제 마우스 보이시죠? 요런 테두리 안에서는 다 괜찮아요. 네, 근데 아지나 냥이 이 위로 올라갈수록 그렇게까지 돈 주진 않습니다. 네, 안 쳐줘요. 그래서 대박 뜨고 싶다 하면은 마음속으로 이 어사방문수 제발 뜨게 해달라고 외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어사방문수 바라보면서 제가 한번 이 실버데이 이벤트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화려한 큐빅이 필요하겠죠? 자, 지금 하나에 1,000억이나 하는 말도 안 되는 개 잡소리를, 아, 미안합니다.
이 뭔 개소리야!
하나에 1,000억이나 하는 엄청난 시세를 갖고 있습니다. 아, 진짜 미치게 환장하게. 아, 너무, 너무 비싸, 진짜. 아, 이벤트 누가 이렇게 무서워서 하겠냐고. 아, 저 그러면은 1,000억이니까 1억 원, 1억 원 빼. 야, 1억 원이 아니지. 아, <laughs> 잠깐만요. 아유.
이게 무슨 소리야?
1조를 투자해보겠습니다. 1조. 자, 화려한 큐빅. 네. 새로 고침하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아! 아, 걔 그지 된다, 그지 돼. 자, 이렇게 해서 화려한 큐빅 10개 샀습니다. Alt X를 누르시고 사냥터에서 경복궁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경복궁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오른쪽 위로 올라가면요, 2층 정도에 부보상이 대기 타고 있어요. 여기서 부보상에게 왼쪽 마우스 클릭을 하고 커플 은반지 세공을 의뢰를 합니다. 그러면은 프로포즈 상자랑 커플 은반지를 받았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거, 프로포즈 상자를 오픈해서 좋은 게 나와야 돼요. 자, 한 번 더 까볼게요. 세공 의뢰하기. 세공 의뢰하기. 와, 1조 1000억을 썼습니다, 지금. 어씨. 야, 군주. 좀 손 떨리는데 이거 좀, 예, 진정 좀 하고 와야 되나? 잠깐만요. 전에 한번 당파장에서 한번 제가 매운맛 봤거든요. 빨간맛.
아, 안 돼!
프로포즈 상자 10개를 오픈을 할 건데, 여러분들 위치 추천 받습니다. 명장님, 어디에서 오픈하면은 더 대박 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프로포즈 상자 이 이벤트 내용이 뭐예요? 사랑에 관한 이벤트죠. 사랑하면 어디가 떠오르세요? 가로수길? 카페? 조선시대 배경으로 얘기해주세요. 조선시대 배경. 조선시대 배경으로 사랑을 나누는 곳이 어디죠? 아, 군주 자리 앞에서 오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작교, 물레방아. 아, 물레방아 있는 곳 있나요? 오작교 좋다. 오작교 좋아. 오작교 좋아요. 역시 센스 있으셔. 아, 좋습니다. 제발 어사방문수 나오길 바라면서. 어사방문수! 오픈! 아, 진짜.
장난치냐 이.
1,000억 원을 투자를 하고 19억을 받았어요. 자, 덧셈 뺄셈 할 줄 알죠? 에, 한 900억 날라갔습니다. 사랑하면 떠오른 장소 추천받습니다 했더니 여기를 추천하셨네. 아, 맞아. 여기 포토존이야. 여기 있었네. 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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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 나이스. 저는 옆에 있으면 우리 둘이 뭐 이상한 거 같잖아요. 네. 가자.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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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픈! 어서 방문수 가자! 아, 상태 초기화 이용권이에요. 아, 지금 12억이네요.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자, 지금 고령인데요. 지금 고령에 옆에 지금 벚꽃이 폈습니다. 고령에, 자, 고령에 벚꽃 축제였나? 여러분들? 아니, 벚꽃이, 야, 아무튼 네. 벚꽃 있고 연꽃 있고 꽃꽃이죠. 사랑이야. 오케이, 오픈합니다. 가자! 어사방문수! 와! 와! 뭐야! 구리대 선물! 나이스! 오! 아, 5천억! 야! 사랑하면 어디가 떠오르세요, 여러분들? 아, 우리 시청자분의 배를 타고 미개발 지역을 한번 가볼게요. 네, 미개발 지역을 왜 가냐? 낯선 여자를 보면 사랑 느낄 수 있잖아요. 낯선 남자를 보면 사랑 느낄 수 있고, 그런 사랑의 어떤 또 다른 종류.
문거님 추천 감사해요.
낯선. 예.
명장TV.
<laughs> 나 납치되는 거 아니죠? 자, 수영 못해요, 저. 이거 참치배 아니죠? 내렸다. 오. 여기 대나무수. 아, 여기가 미개발 지역이에요. 좋습니다. 자, 다섯 번째 프로포즈 상자. 대나무의 전기를 받아서. 오케이. 오픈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이거 몇 개라고, 이게? 다모아 프리미엄이 한 개였던 것 같은데 몇 개야, 지금? 다모아 프리미엄, 그냥 한 개인가 보다. 아, 그런가 봐요. 그죠? 다모아 한 개인가 보네. 7억 원. 이야. 네, 사랑하면 뭐다? 나라에 대한 사랑. 애국심도 있겠죠. 네. 가자! 아, 기간 연장 부족. <laughs> 1300억이네. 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오, 나쁘지 않아. 본전 땄어, 본전 땄어. 처음 만나는 여자는 예리거든요? 낯선 여자? 예. 오픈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아, 나 진짜, 아, 왜 그러는 거야? 150억이네. 여기 괜찮았습니다, 여기. 네. 여기서 이제 연꽃이 있고, 꽃이 두 개야. 네. 연꽃이 있고, 벚꽃이 있고. 3, 2, 1, 오픈! 아, 미친, 진짜!
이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아, 렉 뭐야. 아유, 어? 아이, 베베리아님! 아이고, 또, 아유, 이렇게 인기는 피곤하다. 아. <laughs>
에이씨, 왜 저래 진짜.
프로포즈를 받은 상태에서 프로포즈 상자를 오픈해 보겠습니다. 클릭! 아! 바리 공주의 방. 보스급 몬스터가 있는 곳이고. 오픈! 50억 쳐야겠네요. 자, 이번 실버데이 이벤트를 통해서 얻은 순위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개 몇 개 해도 한 7,300억 정도네. 네, 아, 이렇게 해서 저는 1조, 자, 여기서 그럼 마이너스 해볼게요. 1조 1천억을 썼죠? 1조 1천억 아. <laughs> 아, 남는 게 없는 장사였네요. 남는 게 없는 장사. 네, 미친 장사였습니다. 미친 장사. 그리고 미친 장사이기도 했네요. 네, 아, 여러분들 절대 실버데이 이벤트 많이 하지 마세요. 적당하게 이득 봤으면 빠지세요, 여러분들. 저는 컨텐츠를 위해서 좀 길게 잡았는데 부디 행운이 따르시길 바라면서 유튜브의 명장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게임방송 명장TV 채널 고정. 유저신 베베리아님께서 명장님 방송을 위해서 한번 써달라고 명장님 한번 오픈해 주시겠어요? 라고 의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프로포즈 상자 번외편이네요. 요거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혹시 좋은 거 나오면은 저 가지는 건가요, 베베리아님? 아니면은 드려야 되나요? <laughs> 당연히 주셔야죠. 그래요? 오픈! 아! <laughs> 당연히 주라고 했으니까, 예, 당연히 드려야겠어요. 예.